야, 이놈의 새끼들. 딸이 좋아. 자, 땄다. 따서 여기다 심어볼까? 그래, 여기다가 심어보자. 여기다 심고 또 여기다가 또 눌려서 덮어주고. 오케이. 이 산양삼 대가 제일 좋아. 녹색 기가 막혀. 녹색이고 씨앗도 많이 열리고. 이게 8년근, 밭에서 2년, 산에서 6년. 그리고 이게 493인가? 4구네. 하나는 내가 잘랐으니까 493이고, 이게 곁가지 딸도 나오고. 이게 아 좋아. 곁가지 딸도 나온 거 보면은, 아, 9년근 살아있었구나. 이야, 난 죽었는 줄 알았네. 살아있었구나. 이건 두실이 줘야 되는데, 장두실이. 곱해서. 올해 또 씨앗 좀 많이 주라.